팜스코 2022년도 1분기 실적을 스루풋 회계로 분석을 해서 2022년도 매출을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팜스코는 사료 제조업, 축산업, 도축업 및 저장 처리업을 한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6,250원으로서 전년 말보다 120원 소폭 상승했는데요. 장부가격의 73% 선입니다. 주주는 하림지주가 56.34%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지난해 5월에 가장 크게 좀 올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올해 들어와서 4월 27일 날 7,270원의 종가가 끝났지만 그 장중에 9,900원까지 급등한 사례가 있습니다. 특이한 경우겠죠. 그래서 이런 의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세계 곡물 가격이 오른다고 사료업체가 녹아나는 것으로 볼 수 있을까? 아닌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이제 팜스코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익 내용에 와서요. 매출이 20% 증가했지만 매출 재료비가 27%가 증가를 해서 스루풋은 12.4%가 감소했습니다. 스루풋율은 5%가 하락을 했습니다. 운영비용은 23.8%가 증가를 했고요. 그 결과 TOE 생산성은 0.44포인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크게 마진율이 줄었다는 얘기죠. 종합적으로. 그리고 영업이익은 32억 원으로서 전년도보다 82% 감소했고요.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1억 7,700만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손익계산서에서 예측한 대로 원재료 가격이 30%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곡물 가격이 제품 가격에는 한 반 정도 반영밖에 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영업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리고 회사는 분기 보고서에 재고자산 명세와 비용의 성격적 분류 데이터를 비공개하고 있습니다. 분기 보고서에서는 의무사항이 아니라 하더라도 다른 모범적인 기업들은 다 분기 보고서에도 재고자산 명세와 그 다음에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공시해주고 있는데 팜스코는 의무사항이 안 하고 안 해주네요. 할 수 없이 스루풋 분석을 위해서 전체 재고자산 재무제표에 나와 있는 재무상태표에 나와 있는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잡아서 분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유동생물자산을 포괄 제공으로 봐가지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업체마다 주장하는 겁니다만은 재고의 그 상태만 보여주지 말고 흐름을 보여달라. 이것이 제가 끊임없이 주장하는 거죠. 요 구두로 말씀드린 내용을 말로 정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도 그 가공 비율을 전년도 가공 비율을 적용해서 모두 역산해서 풀이해낸 것입니다. 매출원가 재료비는 26.7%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23.8%가 증가했습니다. 가공 비율은 전년도 비율을 적용을 했습니다. 금액상으로는 37.7%가 증가를 했고요. PQ 총 제조 비용은 제가 역산으로 맞추는 거기 때문에 일치를 합니다. 경영평가 지표로 와서 재고 회전율이 1회전 감소를 했습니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TOE 생산성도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동일 방향이면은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이 있다고 그렇게 가정을 하는데, 확인한 바와 같이 원재료 가격도 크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제품 가격은 인상을 했지만 상대적으로 적게 올렸으니까 그것도 하락을 했다. 상대적인 해석으로는 하락을 했다. 이렇게 봐도 무관할 것입니다. 그리고 임팩트가 미래가치로 개발한 지수인데요. 이게 35.7%로 하락을 했습니다. 주가 하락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출 채권에 대한 수금 속도가 좀 늦어졌고요. 그 다음에 매입 채무에 대한 지급 속도도 느려졌습니다만 전분기보다는 그 갭이 줄어드는 것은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신들이 수금하는 속도보다 지급하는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는 원재료 구매가 공급자가 시장 우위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곡물을 수출하는 곳이 또는 국내에서 또 메이저가 있다 그러면은 국내 메이저도 있겠죠. 그런 쪽에 아쉬운 입장이라는 거죠. 그 사료 업체가 곡물 사는 것 자체가 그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현금 재무 지표로 와서 그 CAPEX 자본적 그 지출 투자는 23억 원을 했습니다. 종속기업 비율은 22.9%고요. EAT 세후 현금 순손실이 되겠습니다. 38억 원 손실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 현금 손실률은 마이너스 0.5%, 전년보다 2.9% 그 하락을 했습니다. 채권자한테 488억 원을 추가로 그 차입을 했는데 이건 차입이 아니고 사채 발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율이 61.2%나 크게 높은데도 불구하고 아직 경영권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사채 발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50%가 넘으면은 좀 안 좋은 거로 보기 때문에 이거를 그 가치 할인을 당하고 되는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가 중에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익잉여금 주주 잉여 현금 흐름은 ROE 0.5% 이익 배당이 되겠습니다. 최종 971억 원의 현금이 유출이 됐습니다. 현금 버퍼율은 44.2%로요. 안정선인 50% 선보다 약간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이익잉여금률은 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간 매출을 예상을 하면은 4배, 단순히 4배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묘책이 있는 건 아니니까 선형 예측만 이렇게 할 수 있을 따름입니다. 다만 그런 매출액도 4배가 아니고 약간 차이가 나는 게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재고자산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그 재고자산이 증가를 많이 했으니 재고를 동결시켜라. 그런 의미는 이제 그 매출 원가가 1조 6천억이 나와서 1조 7천억을 판매를 하면은 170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겠어. 이렇게 계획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그대로 예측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럼 무슨 노력을 더 해야 되겠느냐 하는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걸 단일 납품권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견적을 180만 원에 견적을 내면은 견적 내는 거대로 구매를 해줄 업체는 없습니다. 그래도 요행스럽게 원재료 가격이 크게 올랐다는 것을 강조해 가지고 175만 원에 계약이 됐다 그러면은 예상 적자는 24,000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계약을 하면은 왜 그렇게 계약을 했느냐? 그러면은 경쟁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그 거래처를 잡아야 되겠어. 뭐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추가 판매를 해서 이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 10%를 더 노력을 하면은 192만 5천 원에 판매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예상 마진은 12,250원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10% 오를 때 생산재료비도 요 위에 있는 비율로 증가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매출을 증가시키니 할 수 없이 재고도 자연스럽게 증가할 것이다. 그러면 이제 매출 원가는 8% 증가하는 거로 해서 176만 9천 원. 이렇게 되면은 매출액이 192만 5천 원에 될 경우 이익은 12,200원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스루풋은 어떻게 하느냐? 스루풋 도수 없어요. 4배 그냥 일단 해봅니다. 4배 하고 그 다음에 손익분기점으로 또 확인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유사하게 나옵니다. 손익분기점 산식으로 이렇게 해봅니다. 그러면은 1조 한 7천억, 7,700억, 1조 8천억 정도는 매출을 해야 이익이 그래도 조금 날 거다. 이렇게 조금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죠. 똑같이 이것도 견적을 내서 납품한다고 보면은 175만 원에 판매를 했다고 그러면 예상 손실은 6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흑자로 전환시킬 거냐 그러면은 그 거래처 175만 원 거래한 데 말고 딴 거래처를 찾든지 스루풋율을 조금 더 많이 줘가지고 또 판매액을 올리든지, 또 하나 재고의 그 효율성, 효과성을 올려서 한 달에 1회전 정도 꼭 해보자. 그래서 이 12회전을 한다면은 그 효과성이 비선형적으로 10%가 매출 재료비에 변동을 줄 것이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매출액은 200만 원가량 올라갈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200만 원의 매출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원가 회계하고는 다르게 33,600원의 이익이 날 수 있다. 이렇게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른 비용도 가공비하고 그 다음에 판매관리비, 그리고 금액 계획 대비로는 매출재료비는 20% 증가하고 가공비는 0.5% 증가하고 판매관리비는 0.8% 증가한 것으로 요 비율적으로 적용해서 산출을 한 거기 때문에 나름대로 합리적이라고 저는 주장을 하죠. 그래서 스루풋 추구의 그 사고방식을 가지고 접근을 영업은 해야 된다고 강력히 주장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